안녕하세요. 일전에 매입을 해왔었던 팰리세이드 디젤 차량이 하나 있었어요. 차량 매입을 다니느라 좀 바빠서 영상을 못 찍고 어, 이제야 찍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삼월 달에 출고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팰리세이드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당시에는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그 캘리그래피라는 등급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어, 당시에는 어, 프레스티지 등급이 최상위 등급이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정도가 됐고요. 어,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다른 모델보다 조금 더 비싼 오천삼백만 원 정도 됐었습니다. 그 추가 옵션이 대부분 다 들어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넣은 차량들이 없는 옵션이죠. 다크 스퍼터링 휠과 제동력을 높여주는 알콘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이 추가가 된 모델이에요. 제조사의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동급의 옵션이라고 나와 있는 매물들의 신차 출고 가격은 보통 오천 전후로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과는 어, 수백만 원 정도 어, 신차 가격이 차이가 나는 모델들이죠. 그럼 이 차량의 옵션이 뭐가 더 추가가 되었는지 차량 앞으로 빼서 어, 전체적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블랙 컬러처럼 보이는 dark sputtering 이십 인치 휠은 화이트 컬러의 외장 색상과 대조적인데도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좀 스포티해 보이죠? 말씀드린 대로 알콘 디스크 브레이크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프론트에만 적용되는 영국의 육 피 브레이크 시스템인데요. 팰리세이드의 출시 몇 개월 후에 재고 부족으로 이제 추가 옵션 품목에서 제외가 되었다고 합니다. 개별 장착 비용의 반값인 이백칠십만 원으로 추가하던 가성비 옵션인데 좀 아쉽네요.
팰리세이드는 기본 차량 가격이 높은 만큼 기본 옵션도 많은데요. 이 차량은 선택 옵션이 모두 추가된 풀 옵션이라 더욱 다양한 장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닥 매트인 플로어 매트와 luggage liner도 추가 옵션이에요. 지능형 안전 기술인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들이 하위 모델에선 추가 옵션이지만 프레스티지에는 모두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음, 총 주행은 육만 육천칠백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잠깐 추가 옵션표 확인하고 하나씩 비교해 보세요. Surround view 모니터는 자주 사용하시면 상당히 편리한 기능인데 처음엔 sky view 화면을 잘 안 보시더라고요. 이게 익숙해지고 나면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 스틱 기어 노브에 익숙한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텐데요. 사실 버튼식 기어 변속은 저도 좀 낯설긴 합니다. 그래도 몇 번 사용하다 보면 익숙해지긴 하더라고요. 컵홀더 커버를 열어보면 어, 이렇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가 숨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의 유아이도 깔끔하죠. 팰리세이드 차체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닌 듀얼 선루프가 적용이 되는데요. 차체 강성이나 전복 시의 안전성 확보 때문인 듯 합니다. 팰리세이드에도 어, ambient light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차량 설정 모드에서 원하는 컬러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저는 차량 바꿀 때마다 이 컬러를 자주 애용하는데요. 야간에 은은한 무드감이 좋더라고요. 영상을 찍다가 좀 더워서 에어컨을 틀었더니 청량감이 굉장합니다.
음, 열선이나 통풍 시트 기능은 운전석뿐 아니라 동승석 그리고 뒷좌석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레그룸이 굉장히 넓죠? 이 열 시트도 독립 시트 구조라서 편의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기능도 있고요. 후석에도 오토 에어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무선은 아니지만 휴대폰 충전 단자가 좌측 측면에 하나씩 마련되어 있어서 사용성이 좋습니다. 다시 봐도 뒷좌석 공간 너무 넓은데요. 이제 뒤로 가서 스마트 테일게이트를 열어보면 삼 열 시트와 적재 공간이 나옵니다. 순정 매트 외에 luggage liner도 보이시죠? 이 버튼으로 이 열과 삼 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습니다. 작동시켜 볼게요. 삼 열 시트는 전동식으로 접고 펼 수가 있고요. 어, 이 열 시트는 폴딩만 가능합니다. 팰리세이드가 차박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이 열, 삼 열을 접으면 장신의 성인도 다리 뻗고 누울 수 있을 만큼 큰 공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이때의 트렁크 용량은 이천사백사십칠 리터나 된다고 합니다. 이제 후드를 열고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팰리세이드 에이더블유디 차량은 이 점 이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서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에 사십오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사용하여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어, 연비도 매우 준수한 편입니다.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에이더블유디 프레스티지 차량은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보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